영화 변산 이준익 감독 속 김고은은 웃기고 사랑스럽다. 대놓고 웃기는 것이 아닌 은근히 웃음세포를 건드려야 하는 어려운 미션을 능청스럽게 소화해냈다. 노래 방에서 윤미래의 Memories를 기상천외 한 리듬으로 부를 때 아버지 병간호 도중 던진 찰진 사투리에 객석에서 웃음이 터져 나온다. 코미디는 정말 어려운 연기 같아요. 변산에서의 코미디는 배우들끼리 워낙 가까운 사이였기에 편안함에서 오는 시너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장면 자체가 재밌기도 했지만 그 장면 안에서 감정을 온전히 느끼기만 하면 됐기 때문에 보다 쉽게 할 수 있었죠. 코미디 장르에서 제가 잘 해낼 수 있을까? 에 대한 의심이 있어요. 조금 더 내공이 쌓여야 하지 않을까요? 김고은은 변산에서 첫사랑 학수, 박정민을 고향 변산으로 강제 소환시켜 흑역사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장본인 선미를 연기했다. 학수의 타고난 글솜씨에 대한 동경으로 소설 작가가 된 선미는 자신이 알고 있던 모습과는 다르게 변해버린 학수에게 거침없는 돌직구를 날리며 지우고 싶은 과거와 정면으로 마주하게 만든 다 주옥 같은 대사들이 많죠. 선미가 과거를 응시하지 않고 피하려는 학수에게 돌직구를 던지기까진 정말 많은 고민이 필요했을 거예요. 학수에게 한마디 한마디 할 땐 이미 마음속으로 정리를 끝낸 후 말하는 거죠. 노을의 감각을 깨워준 학수, 선미는 노을을 바라보는 학수에게 느닷없이 욕설을 퍼붓는다. 김고은은 자신에게 상처를 준 학수지만 노을을 바라보는 모습에 또다시 반하게 되는 바보 같은 자신에 대한 분노였을 것이라고 전했다. 그렇다면 사랑할 때 김고은의 모습은 어떨까? 그는 좋아하는 이 앞에서 더 무뚝뚝해진다고 털어놨다. 실제로 고백해본 적이 없어요. 학창시절에는 지금보다 더 심했어요. 좋아하면 더 아닌 척했죠. 그땐 왜 그랬나 몰라요. 제가 누군가를 좋아하는 걸 저만 알아요. 친구들한테도 얘기 안 하고 혼자서 좋아하다 말아요. 괜히 무뚝뚝하게 대하고 웃음. 김수정 기자 수한디 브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은 메가박스 플러스 엠 제공 카피라이츠 티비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